울산 앞바다를 누비는 국내 유래고래 바다여행선이 진행. 안녕하세요. 아, 잠 너무 오는데. 지금 시간은 여섯 시 십이 분입니다. 잠을 한 네 시간 잤나? 어, 제가 이렇게 이른 시간에 나와 있는 이유는 비도 좀 오고 있고 내부 유리창을 좀 닦으러 왔어요. 근데 오늘은 이제 그 참관, 오늘은 총 네 분 오시고요. 경기도 용인, 대구, 울산, 포항 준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텐션 올리자. 어? 왜 텐션이 떨어져 있지? 텐션을 올려야 될 필요가 있나? 그러니까 평소에는 여기가 외부 유리창을 닦기가 좋은데 이제 안쪽을 닦기가 어려운 게 주 자리거든요. 그래서 여기 내부를 한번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유리창 청소 참관하시는 분들한테 저희가 여쭤봤던 게 뭘 보고 싶으신가요 했을 때 제일 많이 나오는 게 폴대, 가드너, 그린 스팟, 여기 파란 색깔은 wagtail. 큰일 난 게 <laughs> 텐션이 안 올라온다. 아, 사실 제가 어제 서울을 다녀왔어요. 서울을 다녀온 지가 지금 몇 시간 안 됐어. 그 시차가 적응이 안 된다. 오시기 전에 한번 연습을 해보겠습니다. 여섯 시 삼십오 분인데 벌써 오신 것 같아요. 아, 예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네. 아, 어디서 오셨는지 혹시?
울산.
아, 울산에서요? 아, 아, 그러세요? 내부를 위주로 진행을 할 거고 이제 상황 봐서 외부도 나가서 해보고.
아, 정말 반갑습니다.
예, 반갑습니다. 아, 예. 간단하게 소개 좀 해드릴게요. 여기는 이제 울산에서 오셨고요. 또 이제 용인 제일 멀리서 오셨어요. 이제 시작하시는.
네, 맞습니다.
네. 아, 대구에서 오셨어요?
예, 예.
실습할 수 있는 시간도 다 있을 거예요. 네. 그래서 너무 급하게 생각하실 거 없고, 영상에서 보면 빠르게 지나가고 뭔가 예. 디테일이 안 보이는데 실제로 보시면 궁금하신 부분도 있을 거예요. 바로바로 여쭤봐 주시고, 손 닿는 데까지 키질을 좀 꼼꼼하게 해도 어디에 잔수가 좀 생기냐면 어디 생길까요? 걸어서 뭐 가볍게 힘 줄 필요도 없이. 네. 저는 시작을 그냥 가운데서 여기서 하다가 여기서 오른손목 돌려서 여기를 찍어버려요. 원래 저는 처음에 여기를 찍었어. 근데 여기를 찍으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, 이 정도 높이에서는 괜찮아, 커버가 돼. 예를 들어서 아까 저 높은 높이 있죠? 실제로 우리가 고객들이 돈을 쓰려고 하는 그 높이, 아, 이거는 근데 정답이 없어요. 주관적인 이야기를 하는 거니까 그냥 흡수하실 것 같으면 흡수하시고 나랑 안 맞다 싶으면 안 하셔도 상관없습니다. 여기 아니에요. 여기를 찍어요. 여기를 찍어야 돌아올 때 편하게 돌아올 수 있어요. 여기서 해버리게 되면 지금 저 먹어야 되는 각도가 더 깊어졌죠? 손이 이렇게 갈 수밖에 없어요. 높은 곳을 가게 되면 wagtail이 올라가다 뒤집어져 버려요. 사이드 사이드 닦고 가운데 산이 이렇게 생겼죠. 이 산이 좀 높죠? 먹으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간다고. 그러다가 또 어떻게 돼요? 뒤집어지는 거예요. 그냥 대각선을 찔러버린다. 저건 언제? 돌아올 때. 뒤집어질 위험이 거의 없다. 제가 하다가 이제 제가 말씀드릴 부분 있으면은 편하게 말씀드릴게요. 대각선 그냥 찔러버려요. 그렇지. 손 작게 잡아서. 어우, 좋습니다. 끝. 저는 그걸, 그걸 원해요. 방금 이 느낌. 눌러주고 있는 힘을 약간 튕겨낸다는 느낌으로 탁 떨어지잖아요. 자, 이제 나 이제 스키즈 할 거야.
이게 아니에요. 손도 마찬가지. 손도 이렇게 하다가 이제 뒤집어야지. 이게 아니에요. 가는 길에 또 뒤집어져 버려요. 높은 데서 할 때는. 하다가 여기서 바로 뒤집어서 붙여버려요. 참관이라는 거에 진짜 정확한 뜻은 여러분들한테 뭐 창업하세요가 아니라 그냥 현실을 좀 이야기해주고 싶다. 그래서 저는 말리는 편이에요. 사실은. 이것만 하려고 하는 사람한테는 말리는 편이에요. 이게 부가적으로 가는 거는 너무 좋아요. 입주 청소를 하시면서 너무 좋아요. 유리창을 왜 돈 주고 닦아야 돼?가 쫙 깔려 있어요. 알바생 시키면 되지. 근데 또 재밌는 건 내가 보여주잖아요. 아, 또 돈 주고 닦는 이유가 있네. <laughs> 또 이런다. 그래서 내가 이걸 놓지를 못하는 거예요. 아, 될 것 같거든. 되거든. 제가 제 컨텐츠 중에 유리창 청소 어떻게 관리하세요라는 물어보는 컨텐츠가 있는데 유리를 왜 돈 주고 닦습니까? 대부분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거든요. 그거는 또 같이 싸워야 돼요. 그 인식과도 같이 싸워 나가는 사람이어야 돼요. 아, 막 결혼했는데 문자 많이 오거든요. 저 이제 결혼해서 돈이 좀 많이 필요한데 <laughs> 이거 해야 될 것 같아요 라고 하는 분도 있으면 내가 막 민망스러워요. 사실 죄송해요. 그냥 한편으로는 당장 지금 막 한 달에 오백만 원 벌어야 되는 이거 하고 싶어요 라고 하는 분한테 제가 하십시오 라고 말을 못하지. 어떻게 보면 되게 아픈 이야기. 물 한 잔 드시고요. 사무실, 저희 사무실이 있거든. 이십 분 정도 거리에 있어. 궁금하시거나 가고 싶으신 분들은 끝나고 잠깐 가보셔도 돼요.
오 점 사 미터는
아침부터 일찍 이렇게 나오신다고 힘드셨죠? 힘드셨죠?
네.
아, 예.
네. 어, 리포데이라는 회사에서 오단백, 단백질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.
오, 예.
네, 단백질을 먹기가 또 쉽지가 않아요. 이건 아주 편리하게 아르기닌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요거를 일단 하나씩.
아, 고맙습니다.
네, 네.
이 좋은 거를. 감사합니다.
젤리는 아니고요, 액상인데요.
아, 감사합니다.
폴라포, 음. 폴라포 그 맛인데요. 한번 드셔보시고.
아, 힘이 불끈불끈 난다.
저희처럼 이제 바깥에서 일을 많이 하고 이렇게 더운 날에 추운 날에 고생하시는 분들이 좀 챙겨 먹으면 좋은 게 바로 아르갈랑. 요거는 뭐냐면은 올인원 맨즈 팩이라고 해가지고 지금 여성분이 한 분 계시지만 남자를 위한, 그래서 남성 필수 성분 이십이 종을 단 세 알에다가 넣은 게 있어요. 그래서 요거는 물이랑 같이 드셔야 돼서 이따가 사무실에 가서 같이 끝나고 먹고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맛이 어떤가요?
거부감이 없네요.
거부감이 없죠?
예.
네.
폴라포에 제일 마지막에 남았을 때 그 마지막 짜먹는 국물 맛.
아, 리포데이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
얘는 팔 미터, 얘는 오 점 사. 한번 높이 한번 볼게요. 잡아보세요. 한 번씩 느낌만 보세요. 한 번씩 잡아보세요. 높아질수록 섹션을 좀 나눈다. 지금 왼손이 힘이 많이 들어가요. 하다가 이렇게 바로 붙여버려야지. 얘를 뒤집기 위해서 들어가는 힘이 삼이라고 하면 어떨 때는 칠이 될 수도 있고 십이 될 수도 있고 일이 될 수도 있어요. 근데 계속 하다 보면 알아요, 내 몸이. 근데 막 처음에는 막 이랬다가 막 이랬다가 막 뒤집었다 다시 올라오고 막 그런다고. 그 과정이 있어야 돼. 그 과정 없이 이 힘을 찾을 수가 없.
오른손 어디서? 오른쪽에서 편하게 찍을 수가 있는 거죠. 와, 네 분을 혼자서 이렇게 하려고 하니까 좀 정신이 없고 목이 벌써 쉬었는데 되게 재밌어요. 다 이제 해보셨고 이제 근처에 저희 사무실 가서 커피를 또 드셔야 되기 때문에 지금 배달의 민족으로 시켜놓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사무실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커피를 한 잔 마시면서 아, 내가 무슨 이야기를 해드릴 수 있을까? 청소 창업하신 지가 얼마 안 됐고 할까 말까 하시는 분들이어서 마케팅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내가 좀 이야기 해주시는 포인트가 있겠다 싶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사실은 제가 일단
좀 오바 좀 해드릴까요?
에? 아니요, 저는 오버를 바라지 않습니다, 사장님.
제일 타임.
늦게 서울에서 돌아왔는데도 이렇게 생생하게 또 이렇게 하고 있는 거 보면 여러분도 아시겠죠? 아, 저 어떠셨나요?
아, 정말 어 아슬하게.
네. 오늘 어떠셨나요? 네? 아, 알겠습니다.
좋았어요. 만나서 반갑습니다.
네.
너무너무 좋았어요.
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좋은 시간이었습니다.
네.
자세한 설명과 좋은 영양제와 잘 먹고 잘 배우고 갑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준비되셨나요?
아, 예, 오늘 춘향님 참관 너무 뜻깊은 하루였습니다.
<laughs>
투명한 남자 화이팅!
화이팅!
아, 오늘 교육이 너무 만족스럽고요. 예, 참관인데 그래도 모르는 거 다 알려주시고 정말 많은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.
네. 아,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저의 참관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어, 네 분을 저 혼자서 이렇게 하는 건 처음이어가지고 솔직히 좀 힘들었어요. 힘들었는데 그래도 아, 확실하게 느꼈어요. 아, 나 이런 거 참 좋아하는구나. 내가 가지고 있는 무언가를 드리는 정보를 전달하는 거를 참 좋아하는구나, 내 스스로가 라는 거를 깨달았어요. 최선을 다해서 두세 시간을 보냈고요. 그리고 리포데이 올인원 맨즈팩과 그 다음에 올인원 아르갈랑. 아, 참 요새 모든 게 올인원이다. 웨그테일도 투인원이죠. 영양제라는 게 하나 챙겨 먹고 또 챙겨 먹고 또 챙겨 먹으면 까먹을 수도 있고 귀찮고 한데, 어, 리포데이 같은 경우에는 그냥 뜯으면 돼요. 우리 청소업체 운영하시는 분들은 또 영업을 하다 보면 본의 아니게 또 술을 먹어야 되는 자리가 또 생길 수 있잖아요. 술 먹는 분들은 당연히 간이 좀 안 좋으니까 밀크시슬도 들어가요. 비타민 B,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건데, 우리가 이제 밖에서 일을 하기 때문에 육체적인 피로, 그 피로를 제일 잘 풀어주는 게 바로 비타민 B라고 합니다. 아연, 남자들한테 그렇게 좋다고 합니다. 그 다음에 오메가삼, 혈액순환, 염증 없애는데 좋다고 합니다. 코엔자임 큐텐, 이름도 참 어려운데요. 요거는 뭐냐면 몸에 안 좋은 것들이 들어오면 그걸 없애는 역할을 한대요. 쉽게 얘기해서 뭐 고객님을 만났는데 막 나한테 막 자꾸 스트레스 받게 해. 이제 우리 몸에서 안 좋은 것들이 쌓일 코엔자임 큐텐 출동! 루테인, 눈입니다. 쉽게 얘기해서 루테인은 눈인데, 청소가 끝나고 나면 블로그 작업하고 뭐 유튜브 편집도 하고 할 건데 눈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그때 루테인까지 챙겨 드시라고 대표적인 이렇게 영양 성분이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. 이렇게 많은 것들을 다 따로 먹으라고 했으면 저는 못 먹었을 것 같아요. 근데 리포데이 올인원 맨즈팩은 해냅니다. 그래서 까서 보여드릴게요. 세 알이 딱 나옵니다. 이거를 먹으면 돼요. 저는 아까 먹었기 때문에 먹지 않을게요. 딱 하루에 한 번만 먹으면 됩니다. 형 먹을래요? <laughs> 설명드리니까 먹고 싶죠? <laughs> 그래서 먹는데 몇 초 걸리냐? 십 초? No no. 삼 초 컷. 그래서 이런 것들은 피곤할 때 억지로라도 먹어야 한다고 약사 유튜브에서 그러더라고요. 어, 건강도 챙기고 돈도 챙기고 파이팅. 후기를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광고를 받은 지 이제 한 달이 좀 넘어 아침에 눈이 좀 잘 떠져요. 청소 오래오래 건강하게 하려면 지금부터라도 영양제를 먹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정말 합리적인 가격에 나왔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네요. 어쨌든 리포데이.